이백이십오억 루피, 한화로 약 삼천육백사십억 원인 대우자동차 인도법인의 자산이 경매됩니다. 인도 뭄바이의 회생법원은 십오 년 전에 파산한 대우자동차 인도법인의 자산을 사월 십일일 다시 경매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경매는 두 차례에 걸쳐 이루어지며 첫 번째 전자경매에는 우타르 프라데쉬 주에 있는 이공사 에이커의 토지도 포함되어 있는데 최저 낙찰가는 오십이억 팔천육백십만 루피로 설정돼 있습니다. 두 번째 경매에는 이 토지 내에 있는 다른 모든 물건이며 최저 낙찰가는 팔억 삼천백만 루피입니다. 대우자동차 인도법인의 자산이 매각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. 회생법원은 지난 이천육 년에 경매 절차를 시작했으며 Pan India Motors가 이 자산을 낙찰받은 적이 있습니다. 대우자동차의 종업원조합은 ICICI은행, Yes Bank 등을 포함한 일곱 개 채권단이 있다고 전하면서 아직까지 받지 못한 급여 이십, 이십오억 루피를 경매 후 받게 되기를 희망했습니다.